닭가슴살 단백질의 영양 요소와 역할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닭가슴살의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근육 합성을 돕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중요한 근감소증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 후 닭가슴살 섭취를 하면 근육 회복과 근력 유지에 도움이 돼요. 단백질은 면역세포와 항체의 재료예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염에 취약해지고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닭가슴살의 고품질 단백질은 면역체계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단백질 부족이 부족하면 잦은 피로, 감기 잘 걸린다고 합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의 재료일 뿐만 아니라 에너지 생성 과정에도 관여합니다. 탄수화물이 부족할 때 단백질이 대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며 피로를 줄이고 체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식단 조절 중에도 닭가슴살을 먹는 이유. 닭가슴살 단백질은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려 포만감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기초대사량을 높여 지방 연소를 촉진해요. 다이어트나 건강식으로 닭가슴살이 인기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닐까요? 잘 알지 못하고 있는 이것. 호르몬 및 효소 생성, 세로토닌, 인슐린 등도 단백질에서 만들어짐. 단백질은 호르몬, 효소, 신경전달물질의 구성 성분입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기분 저하, 피로, 집중력 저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